행복하다, 깨끗이 승찬아. 이렇게 손잡고 바닷길도 걷고 엄마는 너무너무 행복해. 어. 승찬이랑 발 맞춰서 손잡고 이렇게 다니면서 엄마 너무너무
우와,
뻥.
너무 좋다. 도토리묵 같아, 땅이.
어?
도토리묵 같아.
도토리 못 같은 소리 하네. <laughs>
그지, 승찬?
아빠.
여기 어디라고?
만리포야.
지포도 아니고.
외할머니가 그렇게 말하던, 내가 어렸을 때 왔다던 그 만리포.
전승찬, 넌 알고 있었어? 아들,
엄마는 기억에도 없는 만리포.
한마디 해줘봐. 승찬아, 여기 이왕 여기 왔으니까 한마디 좀 해줘.
젖었다. 물.
뭐라고 얘기해줄 거야, 아빠한테? 응? 별로 표정을 안 줘. <laughs> 야! 그래, 바이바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